명쾌한 인물분석, 품격 있는 방송 사팔랩의 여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어, 치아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치아를 볼 때 치열이 곱지 못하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인상학에서 이가 좋으냐 나쁘냐로 그 사람 신체에 대해서, 가정에 대해서 숨겨진 내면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가 나쁘면 내면적, 정신적인 것이 모두 좀 좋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이가 나쁜 여성과 결혼하면 그 가정에서 충실함을 좀 얻기가 어렵습니다. 치아나 또는 남성들의 치아를 보면 대략적으로 어떻게 살아왔냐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최후의 운세를 볼 때는 그 사람의 치아를 봅니다. 치아가 나쁘다는 것은 속은 조금 좋지 않은 것으로 언젠가는 허물어지고 또 부실 건축물과 같은 이런 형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또 그리고 요즘에 치아색이 하얀 것이 좋다고 하는데 실제 그렇지 않고요. 약간 노란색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명리학적으로 그 사람의 운이겠지요. 운에 따라서 얼굴의 색과 대비하면 거의 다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명리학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 답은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치아를 일부러 미백할 필요는 없습니다. 치아가 하얀 치아가 있는데 그것은 일부러 미백을 오랫동안 하면 하얘지겠지만은 그게 뭐 좋은 거라고는 할 수 있, 뭐 볼 때는 뭐 상큼하게 보이겠지만 약간 누런색이 그나마 보기 있는 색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치열이 양쪽이 고른 사람의 특징 자체는 생활이 충실하고 또 가정 자체가 편안합니다. 그래서 치열이 고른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것은. 여성이 이제 뻐드렁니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좀 개방적이고 일도 잘합니다만 어, 너무 이거 수다쟁이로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비밀을 못 지키는 단점이 있습니다. 뻐드렁니의 특징이에요. 비밀을 못 지킵니다. 이런 사람은 아랫니가 뻐드렁니로 나온 사람들은 굉장히 자존감이 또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편의 근무처에서 자기 직위를 이제 의식, 의식하다든지 남이 자기를 이렇게 뭡니까 대우해 준다든지 바라고 또 격식에 얽매여서 한 발짝 나아가지 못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사랑니는 뭐 아예 평생 안 나는 분도 있지만 누구나 사랑니가 좀 나는 편인데요.
어, 그래서 사랑니는 절대 빼시면 안 되고요.
네.
사랑니는 손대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관리를 하셔서 유지하는 게 좋다고 하셨어요.
예. 물론 긁, 너무 자라면 긁어내시면 되고요. 그걸 빼시면 안 됩니다. 그걸 빼시게 되면 이쪽이 팍 들어가게 됩니다. 나이가 조금 들고 많이 안 들어도 들어갑니다. 그쪽이. 그래서 나이가 조금 들고 내가 힘들 때 그 예를 들어서 그 뺨이 들어가게 돼. 뺨에 이제 살이 들어가게 되면 많이 읽게 됩니다. 이야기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냥 빼버려요.
앞에 대문이가 사이가 벌어진 걸 말씀하시는 거죠? 뭐 위엣니든 아랫니든.
그건 당연히 메꿔줘야 됩니다.
그거는 교정하셔야 돼요.
그건 내가 돈이 나가는 거니까요.
예.
에너지가 나가는 겁니다. 관상은 우리가 보여지는 사회성에서 많이 판단을 하고요. 사주는 그 사람의 사회성과 내면, 그 사람의 디엔에이, 그 사람의 행동 반경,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상황들, 이런 것까지 다 유추가 됩니다. 그리고 달달이 일어난 일들을 대략적으로 유추할 수 있고, 이 사람이 된다 안 된다 유추할 수 있고, 그 달의 일까지 다 체크하면 좋은 날 나쁜 날 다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명리학이 굉장히 뭡니까? 고도의 학문입니다. 여러분 쉽게 보시면 안 됩니다. 재밌으면서 고도의 학문입니다. 이 관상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그 사람을 응대할 때 어떻게 응대할 것이냐, 계약할 때 그 사람의 자세나 표정을 보고 어떻게 응대할 것이냐, 어떻게 계약을 할 것이냐, 그 사람이 내한테 이야기할 때 어떤 행동으로 이야기하냐, 이런 걸 딱 얼굴을 보면 알 수가 있죠. 그렇지만은 그 사람의 깊은 내면을 알 길은 없어요. 한참 봐야 돼요. 그런데 명리학을 딱 보면, 아, 이 사람이 이런, 예, 요렇게 행동하는구나.
바로 나오죠? 바로 나와요.
저래서 행동하는구나. 아, 내, 내일은 어떻게 이렇게 행동하냐. 내일 모레 이렇게 행동하겠네. 이렇게, 이런 거죠. 만약에 제가 전화를 받는데 상대가 말하면 저한테 계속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면, 아, 딱 봅니다. 그러고, 어, 내일 모레 이야기합시다. 끊어요. 왜? 내일 모레 오는 내가 좋으니까. 너보다 좋으니까. 내일 모레 전화하자 그래요. 그럼 내일 모레 전화하면 저쪽은 미리 찌그러져 있고 내가 본격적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투자를 할 때도 일별로 좋은 날 나쁜 날 정확하게 했으니까 좋은 날 투자하고 나쁜 날 투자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계약관계가 있을 때 월별로 이게 좋은 달인가 나쁜 달인가 판단하고 계약을 해야 되지. 덜썩 계약하는 악질 문서 잡습니다. 여러분. 정말 조심해야 되거든요. 명리학이 정말 디테일한 겁니다. 수학이에요, 수학. 고도의 수학, 고도의 학문입니다, 여러분. 저희 뭐죠, 용신반 하시는 분이 여기 있는가 모르겠지만은 이분들 조금만 더 배우면 이제 손을 못 대요. 왜? 너무나 할수록 재밌으니까. 너무나 드러나는 것들이 많으니까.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네. 아, 작년에 이런 사람이었네. 막 조금만 풀어도 다 알 수가 있으니까요. 예.
어, 지인이 이마는 좁고 입은 나오고 코가 오똑한 편인데요. 성향이 궁금하다고요.
타협하지 않습니다.
타협하지 않고요.
타협하지 않습니다.
네.
이기적입니다. 그리고 입이 나왔다는 것은 공격형이 되고 이마가 좁다는 것은 상대를 이해하지 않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마가 좁다는 것은 뭐죠? 내 위주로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마를 넓히라는 것이고, 코가 뾰족하다는 것은 타협하지 않는다. 밀어붙인다. 이런 겁니다. 입이 나왔다는 것은 뭐죠? 그만큼 센 이야기를 했다. 좀 강한 이야기를 했다. 이래 볼 수, 나왔다는 것은 무조건 공격형이고 뾰족하다는 것은 찌르는 거예요. 얼굴에 유달리 주름이 많은 분은 왜 그럴까요? 여성이 주름이 많은 여자분은,
아, 목도 아니고 얼굴이요?
예, 얼굴이 주름이 많은 분은요, 주름이 많을수록 여러분 고생을 많이 한 거예요.
아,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군요.
고생을 많이 할수록 주름은 생기는 거예요.
예, 스트레스나 또는 밖에서 예, 일을 했다거나 했을 때 주름이 많이 생깁니다.
힘든 일 많이 하신 분이시네요, 그러면.
예. 할머니가 돼서 주름이 많을수록 고생을 많이 한 거예요. 음. 할머니가 어떤 분은 주름이 없고 어떤 분은 주름이 있습니다. 그럼 그분은 고생을 진탕한 거예요. 예, 고생을 많이 한 거예요. 외출해도 내가 좋은 날은 훨씬 내가 좋은 기와 에너지를 받는 날이고요. 내가 안 좋은 날은 외출하는 건 뭐 상관없지만 조금 조심해야 되겠죠. 뭐 장거리 간다든가 이런 건 조심해야 되지만, 이사는, 어, 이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저한테 운세 달력을 달, 보면 무지개 색깔이 있습니다.
네.
가장 좋은 날.
네.
그날 그냥 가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예전에 뭐 삼살방 해가지고 따지는데 전혀 따지지 마세요. 내가 좋다고 표시한 날 이사하면 하자 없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체질적으로 마른 사람은 어떤가요?
너무 마른 것도 좋지 않습니다. 마를수록 내가 가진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살집도 적당한 게 좋은 거지 너무 마른 것도 안 좋고 너무 퉁퉁해도 안 되는 거죠.
우리가 인상에서 균형과 조화입니다.
네.
균형과 조화가 이렇게 맞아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저는 그럽니다. 아이 운이 너무 안 좋으면 어머니가 덕을 쌓으시고 절에가 기도를 많이 하십시오. 선생님이 평상시 미워했던 사람, 정말 증오했던 사람을 용서해주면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런 기도는 본인한테 직접 오는 게 아니고 주로 자녀한테 많이 갑니다. 자녀한테 가서 자녀가 어려울 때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주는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보니까 적어주신 거는 덕을 쌓는 거는 다른 사람한테 뭔가 베푸는 쪽이고 업을 짓는다고 그러죠.
예. 업을 지을수록 일이 꼬이게 됩니다. 본인 자체가. 사업도 잘 안 됩니다. 조금 넘어갈 것도 이상하게 걸려서 넘어. 엎친 데 덮친다 그러죠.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업을 많이 쌓을수록 그렇습니다.
네.
예.
결국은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그게 결국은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죠.
제가 그 이야기 하잖아요.
네.
그, 그 사람이 힘든 것을 명리학적으로 판단하면요, 벌써 조상선에 잘못 사는 것들이 쭉 드러나요.
다 이유가 있어요.
어, 아, 엄마가 잘 살았던 거 딱 표시가 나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하지 않죠. 왜냐하면 상처받잖아요. 어, 그럼 나는 이제 발전을 못 하겠구나. 나는 끝났구나. 이런 생각할까봐 말은 하지 않지만은 이미 조상선에서 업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이 사람 자체가 일어나지 못하는 이런 부분이 많이 발생해요. 여러분들이라도 지금 잘 사셔야 돼요. 정말요. 자녀를 생각한다면, 손자를 생각한다면 잘 사셔야 됩니다. 남의 걸 절대 함부로 가져오면 안 돼요. 이건 진짜 병이에요. 빚이 있으면 다 갚아야 돼요. 그 빚을 누가 갚습니까? 죽었어도 갚아야 돼요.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라 했는데 사실은 그 디엔에이가 바뀌지 않습니다. 사주가 바뀌지 않아요. 저는 사실 너무 무섭습니다. 내가 아무리 이야기해도 이렇게 합니다. 나가면서 편한 대로 갈 거죠. 웃어요. 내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나 문 딱 닫고 나가면 뭐 잘 되겠지 뭐 하면서 나가겠죠. 이렇게 막 웃어요.
또 원점이죠. 결국은.
예. 왜? 알까요? 이 사람은 내가 아무리 이렇게 이야기해도 결국은 이 사람은 자기, 자기 논리대로 갈 사람이니까 운이 안 좋다는 거 알았으니까 어떻게든 피해 나가겠지 하고 이렇게 설명을 해줄 때가 많아요.
디엔에이는 바뀌지 않습니다. 예, 그렇다고 검은 짐승, 검은 머리 짐승을 우리가 거두지 않으면 누가 거두겠습니까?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는 굉장히 악성이고요. 아무리 들어도 이 사람은요. 그렇고 말을 잘 듣는 척 하지만 잘 듣지 않고, 나머지 한 사십 퍼센트가 좀 좋은 사람. 좋은 사람에 드는 사람들은 자녀의 성향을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나쁜 사람 성향은 자녀가 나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마침내 삼풍백화점 살아나온 것은 그만한 어떤 조상에서 덕을 쌓았기 때문에, 또 굉장한 기도를 했기 때문에, 뭐 조선시대든지 일제시대든지 누군가가 그 하나 불상을 조성해서 없는 돈을 다 틀어서 넣었든지 이런 거죠.
자,
살려줍니다. 그런 건. 한 번은 기회 줘요. 그래서 살아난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아이의 운이 살아났다는 것은 그 아이의 운이 좋다는 건데, 저는 항상 그럽니다. 어떤 분이 여태까지 사업이 잘 됐는데 어떨까요? 이런 분이면, 아, 내후년부터 운이 하락합니다. 아, 여태까지 삼십 년이 좋았는데 벌써 하락합니까? 부처님은 하늘에서 운을 다 주지 않습니다. 삼십 년 이상 잘 주지 않습니다. 라고 끊어요. 삼십 년의 이상 운을 잘 주지 않아요. 그런데 평생 운이 잘 가는 사람이 있어요. 복을 받았네요. 이야기해요. 그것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 드물거든요. 평생 운을 다 받았어요. 이건 뭐지? 그럼 얼마나 잘 살았나 보면 조상이 역시 잘 살았어요. 너무 놀랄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사냐에 따라서 내 아이가 변화할 수 있고 나도 변화할 수 있고 가족이 다 변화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천주교를 다니든 기독교를 다니든 불교를 다니든 내가 정성껏 기도하다 보면 내 마음이 맑아져서 내 마음이 깨끗해져서 상대한테 나쁜 행동이나 이런 걸 못해요. 이분이
황희석 최고위원인데요.
예, 황희석 씨죠.
네, 머리, 앞머리 올리신 거는 자주 못 봤을 거예요.
예, 앞머리 올리니까 훨씬 나은데요. 눈썹이 약간 허약합니다. 그래서 눈썹을 그려주든지 정리했으면 그러시면 좋겠고요.
음,
이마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만 이마가 약간 가운데 들어갔다는 것은 수동적이고요. 한 사십 대부터 이번에 좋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예. 얼굴이 길다 보니까 약간 보수적이지만은 코끝이 동글동글하다 보니까 서로에 맞춰서 가는 이런 부분도 있고 마음도 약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눈동자가 약간 하삼백안 같이 올라갔는데 한번 화가 나면 밀어붙이는 이런 성향도 갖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어, 저렇게 되면 그렇죠? 장군 스타일이죠. 예. 근데 앞머리가 약간 둥글게 약간 뭡니까? 앞머리가 약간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저런 것들은 생각을 많이 해서 이야기하는 부분도 많이 있다.
아, 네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얼굴 지금 현재 저 상도 좋고 색도 좋습니다. 저 얼굴은요. 지금 현재 얼굴을 잘 모르겠지만 상도 좋고 색도 좋습니다.
황희석 씨 최고위원의 목소리가 좋잖아요. 목소리가 이 뭡니까? 우리가 울 때 이 목소리가 배에서 드러나는데 단전에서 나오는 목소리인데 목소리가 아주 화통하고 시원시원합니다. 그렇죠? 예. 그럼 목소리 좋은 사람 특징이 어떻습니까? 금방 쓰러져 일어나는 게 목소리 좋은 사람입니다. 짜장같이 목소리가 안, 안 좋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한번 엎어지면, 한번 엎어지면 못 일어나요.
쓰러지면 못 일어나네요. 아,
지금 못 일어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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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다 식물로 지금 끝, 끝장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황희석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어 뭡니까? 이 턱이 쭉 빠지고 코가 쭉 빠졌잖아요. 지금 굉장히 강성입니다, 실제로요. 그래서 주변에 참 덕이 있는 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주변 사람들이 다 밀어주고 또 인기인이고 그렇습니다. 본인도 모르는 폭발성 이런 것도 확 드러나서 한번 한다, 밀어붙이는 이런 성향도 있습니다. 폭발적 성향입니다. 그런데 내면은 되게 또 안정된 부분이에요, 실제. 예. 바른 사람이거든요.
네.
되게 반듯합니다. 자기 자존감을 갖고 뭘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마음도 되게 따뜻하고요. 그래서 이 직위에 대한 이런 욕구 이런 것보다는 불의를 보면 못 참고 폭발하는 이런 것도 같이 드러난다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민주당이 이월 달부터 말없이 이렇게 왔습니다. 조용히. 그렇죠? 무슨 이야기를 한 적이 없어요. 침묵이에요. 이런 상태에서 앞으로 하겠습니까? 여태까지 하는데 앞으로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똑같은 상황이 비슷한 상황이 계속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톡 치면 날아갈 이런 사람들이 아직 버티고 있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뭘 의미하죠, 여러분? 이렇게 툭 치면 자빠질 사람을 그대로 두고 간다는 것. 또 대표가 같이 갈 수 있다는 것. 뭘 의미하죠? 검찰, 우리가 그렇게 싫어하는 이 검찰 개혁을 내비두고 같이 갈 수 있다 이야기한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뭔가가 민주당에 불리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이 내년이 되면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만 음의 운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내년에 운이 말썽적인 부분이 드러나서 아마 서울시장이 날아갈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패착입니다, 사실은. 아, 내가 같아도 서울시장 내하고 가까운 교감 있는 사람 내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누굴까요? 누군지 참 궁금한데요.
그래서 위험합니다. 이제 서울시장 바뀌면
후보 낼 때 저희한테 조금 살짝이라도 운 좋은 분이 어떤 분인지 찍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그냥 간단하게 답변 드릴 텐데 참 아쉽네요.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은, 그분들은 무속인과 같은 과로 볼 수도 있어요. 저는 어떤 방송에 나가면 꼭 무속인과 명리학자를 같이 내보내요. 근데 명리학자도 이야기하는 것이 무속인같이 이야기하고 무속인도 명리학자 같이 이야기하고 이게 짬뽕이 돼 있어요. 사실 무속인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이건 그냥 학문일 뿐이고 무속인은 뭡니까?
관련 없어요.
점을 치는 거, 시, 신점을 치는 사람이잖아요.
점을 치는 거죠.
그런데 방송에서 꼭 같이 내보냅니다. 이렇게 내보내서 같은 사람이냐 이렇게 하니까 명리학자입니다 하면 어 점칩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용합니다. 이렇게. 제가 용해요? 아, 그냥 읽어주는 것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요. 명리학과 인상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라는 이런 구호를 좀 적어놓고 싶어요. 예. 명리학과 인상학을 연구하는 사람들.
연구가 끝이었거든요. 계속 연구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뭐 연구할 거 많지 않지만은 새로운 것을 또 보고 새로운 걸 또 연구해야 되니까요. 풍수지리도 마찬가지 명리학과 연관되어 있어요. 다요. 풍수지리는 왜 그러냐면 자기의 용신처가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럼 꼭 풍수는 남향집, 동향, 남동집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사람마다 또 북향이 좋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동향이 좋은 사람이 있고 서향이 좋은 사람이 있어요. 용신처가 그런 사람 그런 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왜 꼭 그렇게 합니까? 그 사람 유리한 대로 보내야지. 트럼프가 좀 어렵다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바이든이 유리하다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네.
제가 삼 개월 전부터 이야기했습니다. 트럼프 위험하다. 만약에 십일월, 십이월에 대선을 치른다면 트럼프가 날아갈 수도 있다라고.
십일월 달이죠.
날아갈 수도 있다.
네.
트럼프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어렵다. 바이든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바이든 역시 운은 별로 좋지 않지만 그나마 트럼프보다 낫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
조금 낫다. 예, 바이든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운이.
그 집도 방향도 그 가장에 맞는 방향이 있어요. 그 명리학적으로 보면 그 사람의 방향이 정해져 있어요, 실제. 예. 그렇지만 남향이 뭐 어떻게 보면 연료비도 싸고, 그렇죠? 뭐 가을에 뭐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하잖아요.
일조량도 제일 잘 받는 게 남향집이죠.
일정 되고. 그러니까 주로 남향집을 선택하는데, 다만 남향집을 선택하되 그 가장이 서향이 그 용신이면 서쪽으로 누워야 되는 거예요.
예. 네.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눕는 자리가 다 달라요. 참 저희가 다음 주부터는
수금토는 저녁 여덟 시에 방송하고요.
여덟 시에 이제 고정하기로 했습니다. 네, 는 저녁 여덟 시에 합니다.
네. 수금토는 저녁 여덟 시. 일요일은 낮 두 시에 방송합니다.
두 시에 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사실은 이 편집의 압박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 더 쉬기로 하고 늦게 여덟 시에 방송을 다시 하기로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저 몸도 좀 좋지 않고 해서 이제 당이 좀 많이 내려갔습니다. 저도. 그래서 몸도 좀 회복되는 중이고 하니까요. 여덟 시에 수, 금, 토 여덟 시에 하고요. 일요일은 두 시에 하고 또 월, 화, 목은 삼 일을 쉬게 됩니다. 편집이 너무 많이 밀려 있습니다.
네.
아, 진재란 선생님 삼살방과 뭐 대장군방 하시는데 만약에 이번에 달력을 신청하셨다면 좋은 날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달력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행운의 방향, 색깔, 숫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그런 거 참고하셔서, 어, 뭐 선택할 때 쓰세요. 그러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게 날 삼백육십 일 다 잡고 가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사실은요. 힘들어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어떻게 하죠?
지금 받던 가격에서 조금 인상될 예정입니다.
네.
예, 아직 정하지는 않았지만, 어, 저희 생각에는 이왕 꼼꼼하게 해서 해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내년부터는 조금 신청을 적게 받고 비용을 조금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도 몇 명 안 돼. 예. 아, 추선행 선생님, 편집 안 하면 안 되나요? 하는데요. 제 성격, 제 성격도 그렇습니다. 좀 완벽을 추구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또 어떤 뭐 야당이나 어떤 인사, 어느 인사에 대해서 또 말을 또 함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삭제합니다.
네, 백민선 선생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네.
어, 편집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한 시간 분량 하는데 그 필요 없는 거 다 제거하고 아주 그냥 핵심 엑기스만 방송으로 내보내고 싶고요. 저희도 영상 보다 보면은 중간에 지치거든요. 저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이십 분 짧게 그냥 필요한 것들만 타닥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시간 어떻게 봅니까? 네네. 아, 백민선 선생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덟 시 할 때도 꼭 들러주세요.
네.
아, 이지훈 선생님 어디로 신청하나요? 하셨네요. 네.
아, 신청하는 방법은 전화로 하시면 되는데요. 공일공 이일삼공 삼사칠사로 전화 주시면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진재란 선생님, 예, 사법개혁 되신 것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일요일이고요. 낮 두 시에 뵙겠습니다.
내일 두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